안녕하세요. 신의 손 함대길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11월 22일 오후 5시 48분입니다. 네, 일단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할게요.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1월 21일 바로 어제였죠. 비트코인 캐시 무려 40% 수익이고요. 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IOST 바로 반등 나오면서 8% 익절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당장 오늘입니다. 11월 20일 보이시죠? 중장기 매집 종목으로 잡아드렸던 이더리움 20% 1차 익절 진행했고 단 세 종목만으로 누적 68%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정말 엄청 좋은 기회의 시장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보방에서 이번에도 수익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딱 여러분들께서 제 말만 믿고 정보방에 무료로 들어오셨다면 지금 보시는 거 똑같이 챙겨갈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365일 100% 무료로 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런 단기 급등 쏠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 정확한 대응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입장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놨으니까 이번 기회의 시장 확실하게 수익 챙겨 보실 분들 지금 바로 편하게 들어와 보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에이브입니다. 지금 이렇게 좀 들고 있는 상황인데, 이미 에이브 코인은 최근에 40%로 한번 분할 익절한 종목이지만 마침 지금 추가 폭등 타점이 나와서 빠르게 영상 켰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번 영상 무조건 집중해주시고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이브 일봉 차트로 보시면 지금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 보이시죠? 올해 7월 저점을 기준으로 꾸준하게 저점과 고점을 올려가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은 채널 하단부에서 매수하고 상단부에서 매도하는 이런 반복적인 전략으로 단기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고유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채널 하나만 가지고 에이브 코인을 가져온 건 아니고, 자, 집중해서 보세요. 일단 이 채널이 이어지는 동안 과거와 비교해 봤을 때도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매수매도 거래량들이 발생했죠. 시가총액이 3.5조 원에 달하는 대형 코인인 만큼, 자, 이러한 움직임과 거래량은 절대 개미들로만 해서 만들 수 없습니다. 이미 예전부터 세력과 기관들까지 투입을 해가지고 활발하게 거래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좀 알아볼 수 있고, 추가적으로 이 채널 하단 추세선뿐만 아니라 이 이평선들의 지지도 정말 견고하게 작용을 좀 해주었습니다. 특히 노란 색깔 이평선 보이시죠? 이 61선 부근에서 좀 정말 상당히 많은 횟수로 지지를 받쳐주면서 이 상승 추세를 더욱더 길게 유지를 해왔는데요. 자, 뿐만 아니라 이번 달 11월 초에는 비록 이 채널 하단선 이탈을 했지만 바로 아래쪽에 위치한 주황 색깔 120 이평선의 지지를 정확하게 받아주며 강력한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반등으로 인해서 곧바로 채널 안쪽으로 회복을 했고 결국에는 채널 상단선까지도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죠. 그만큼 지금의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게 유지하려는 이 이평선들의 지지력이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물론 그 다음에는 채널 상단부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을 했지만 현재 움직임 어떻습니까? 자, 채널 하단선과 60일 이평선이 겹치는 자리에서 정확하게 지지받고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아도 절대 쉽게 깨질 수가 없는 그런 강력한 지지 라인이라는 거고요. 그 부분에 설명드린 것처럼 바로 지금 채널의 특성을 살려서 요 상단부까지 일단은 1차적인 단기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전과 다르게 지금은 비트코인이 거의 매일 당장 오늘도 그렇고 신고점을 갱신하는 역사적인 기회의 불장입니다. 이대로 채널 상단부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면 에이브코인의 고점 요 88만원까지도 상당히 강력한 그리고 꾸준한 그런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270% 정도 되는 수익률인데 여러분도 이러한 수익 한번 챙겨보고자 이 시장에 오셨다면 정보방에서 앞으로의 정확한 대응법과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무조건 받아가시는 게 맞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100% 무료로 누구든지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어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들이 실제로 여러분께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비용 요구 일절 없이 심지어 10원 한 장 안 받습니다. 특히 초보자 분들이라면 꼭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요 에이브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